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오른손을 들어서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인사합시다. 앞뒤좌우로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의 뜻은 매우 기쁘게 하나님께 예배하다, 미사를 드리다 이런 뜻이라고 했죠. 오늘 아침 새벽에 새벽 예배 4시에 마치고 새벽송을 쭉 돌았습니다. 추운 날에 고생 많이 하셨고요. 특별히 구역장님, 권찰님, 또 우리 학생들 찬양대 오늘 애를 참 많이 썼습니다. 오늘 날씨가 춥다 보니까 돌아올 때 코가 다 빨개졌습니다. 이런 코를 무슨 코요? 루돌프 사슴코. 여기도 빨간 코가 있네요. 제가 문제를 드립니다. 오늘 저도 뭔가 여러분에게 기쁨을 주기 위해서 선물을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크리스탈로 된 성경 말씀이 기록된 아주 귀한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왜 루돌프 사슴코가 빨갈까요? 주관식으로 하면은 어렵죠. 객관식으로 우리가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1번 추워서, 2번 코 속에 혈관이 많아서, 3번 코 속에 기생충이 많아 코가 부풀려서. 몇 번이죠? 오, 근데 이렇게 다 맞히면 누구를 줘야 됩니까? 2번, 3번이 다 맞답니다. 그래서 이게 기생충이 많아서 빨갛고 또 코에 혈관이 많아서 빨갛다고 그래요. 자, 또 하나 문제를 또 내야 되겠네요. 이거 상을 드리려면 한 사람만 맞춰야 되는데 이거는 산수 문제입니다. 잘 들어보세요. 자, 어제 저녁에 산타가 여러분 집에 선물했습니까? 네, 선물했죠. 거짓말 하시네요. 선물을 드렸죠. 다 드려가지고 여러분 한 보따리 돼가지고 오늘 기관별로 또 나눠준답니다. 참 이런 교회 너무 좋은 교회예요. 또 여러분에게 또 배급을 줘요. 그런데 산타가 약 19억 명의 어린이들에게 선물을 주려면 이제 시간을 계산해 봅시다. 10시간 동안 19억 명의 아이들 중에 가정수로 따지면 약 9억 가정이 된다고 합니다. 요즘 아이들이 둘 이상 안 키우죠. 그러면 9억 가정에 10시간 동안 어젯밤부터 새벽까지 부지런히 산타가 돌려면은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요? 참고로 몇 초가 걸릴까요? 1초당 몇 명에게 집을 찾아가야 그 선물을 다 나눠줄까요? 참고로 1분은 3600초입니다. 360초. 그렇죠? 그러면은 1시간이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죠? 1번 2만 가정, 2번 5만 가정, 1초에 부지런히 다녀야 돼요. 3번 10만 가정. 몇 가정을 다녀야죠? 1초에? 초당?
답이 없습니다. 계산을 하면은 약 2만 가정이 1초에 다녀야 약 9억 명의 그 가정을 다 산타가 돌 수 있다. 이렇게 산타는 제한적인데 아기 예수는 오늘도 온 인류 70억 인구에 오늘도 내려오신 줄로 믿습니다. 이러니까 선물을 줄 분이 없네요. 자, 오늘 혹시 생신을 당한 분 손 들어보세요. 제가 알기로는 한 분인가 있는데 오늘 생신 당하신 분. 아, 어제. 아, 누구시죠? 아, 그래요? 예, 장로님 죄송합니다. 요거 좀 전달 좀 해주시겠습니까? 자, 박수 한번 합시다. 아, 오늘입니까? 자, 어제 생신당한 분이 제가 알기로 한 분이 계시는데, 어제도 없어요? 아, 예지? 자, 좀 이따가 네, 드릴게요. 예, 두 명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인데요. 예수님의 탄생은 모든 사람에게 기쁨이 됩니다. 동의하십니까? 그런데 김일성 부자, 지금 김정은이 그 부인 리설주가 애가 들어섰는데 그 아이가 또 나면은 어떻게 될까요? 4대 왕국이 됩니다. 과연 그 아이가 태어나면 기쁨이 될까요? 인류의 재앙이 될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알카에다의 오사마 빈 라덴이 만약에 살아서 아이를 낳았다면 무서운 또 테러 분자가 나왔을 것입니다. 다행히 제거됐죠. 사살됐죠. 지금도 아기는 오늘 또 테러리스트는 태어나서 기쁨이 되지 않습니다. 도리어 인류의 재앙거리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온 인류의 기쁨이요 평강의 왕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땅의 기쁨은요, 주관적이에요. 왜요? 지금 수시에 합격한 아이들은 좋겠지만 반대로 붙었다면 반대로 누가 있을까요? 불합격자가 있겠죠. 과연 나는 기쁜 소식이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기쁨의 소식이 전혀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보편타당한 기쁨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다라는 사실입니다. 베들레헴 지방의 목자들이 밤에 들판에서 양들을 지키고 있는데 한 천사가 나타나서 주의 영광으로 말하고 있죠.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왜 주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났을 때도 항상 제일 먼저 평안을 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여인들이여 두려워하지 말라. 왜 그럴까요? 오늘날의 현대인들은 모두가 다 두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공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우리에게 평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두렵습니까? 혹시 우리 아이들은 대학 진학에 대한 문제, 진학에 또 취직에 대한 문제, 또 앞으로 내가 어떤 사람하고 결혼을 해야 될 건가 고민되는 학생이 있죠. 자, 그런데 그런 학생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예, 용감합니다. 그래요. 우리는 이미 결혼을 다 했지만 이 아이들은 내가 과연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풀릴지 아무것도 몰라요. 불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얼굴에 여드름이 나는 겁니다. 속이 편치가 않아요. 인생이 어디로 튈지 전혀 예상을 못해요. 또 인간관계로 두려워하고 여러 가지 두려워하죠. 주님은 말합니다. Do not be afraid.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 이 온 세상이라는 것은 for all the people을 얘기합니다. 모든 열방을 향하여 주님은 평화를 준다. 저 북녘 땅에도 주님의 샬롬의 평화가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북한이 피해 숙청 때문에 장성택으로 인하여 얼마나 두렵습니까? 이제 김정은이 죄를 뒤집어 쓴 것은 그가 돈을 많이 썼고 또 그가 사치했다라고 문란한 생활을 했다고 사형시켰지만 사실은 영국의 텔레그라피지에 의하면 지금 김정은이 살고 있는 집이 어떤 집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가 살고 있는 집은 1억 파운드의 초호화 집에서 살아요. 1억 파운드면 우리나라 돈으로 1,800억. 여러분, 지금 추신수가 7년 동안 계약한 연봉이 1,400억이죠. 그거보다 더 많은 1억 파운드 1,800억의 돈을 국민들은, 백성들은 도탄에 빠져 있는데 자기 혼자 살 집을 그렇게 지어놓고 또 별장을 일산 신도시의 2배 크기로 33채를 짓고 살고 있습니다. 국가정보위원회에서 밝힌 바. 일산이 얼마나 큽니까? 제가 일산에 살아봐서 알죠. 그런데 일산보다 2배나 큰 땅을 자기를 위해서 33채의 별장을 지어놓고 거기서 호화 파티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 미국에서 농구선수 하나가 왔죠. 그게 다 좋은 게 아닙니다. 환락 파티, 마약하면서 거기에서 성 파티를 하는 거예요. 난잡한 생활을 했어요. 여러분, 김일성의 시신이 들어있는 데가 어딥니까? 금수산 기념궁전인데 이 궁전을 짓는데 무려 1조 원이 들었다고 합니다.
놀라지도 않네요. 1조 원. 어떻게 개인 우상화를 위해서 이렇게 돈을 쓸 수 있을까? 거기는 씁니다. 지금 북한에는 3만 개의 김일성 동상이 있고 45만 개의 김일성 정책연구소가 있고 그리고 그 땅에는 약 40%가 국가 예산에 김일성 부자 우상화의 돈을 다 퍼붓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나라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있을까요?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고 했는데 그러기 때문에 저 북한이 계속해서 기근과 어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북한에도 주님의 탄생 샬롬이 평강의 왕이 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신다. 예수님은 우리의 세이비어, 구세주가 되어주신다. 우리나라 200년 전에 남녀 차별이 있었죠. 이렇게 남자 여자가 어떻게 같이 예배를 드립니까? 그리고 양반과 상놈이 있었죠. 그때 선교사가 와서 우리나라의 대학, 병원, 교회를 세웠습니다. 이화여자대학, 연세대학을 세우고 그리고 병원은 세브란스를 세우고 교회는 정동제일교회, 새문안교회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 문화와 교육과 또 이 나라가 이만큼 선진국이 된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 선교사님의 도움으로 인하여 이 나라가 문명국가가 됐어요. 이제는 G12국에 됐습니다. 예수님은 세 가지를 우리에게 구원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것입니다. 첫째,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시켜 주셨습니다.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목욕탕에 갔습니다. 어떤 주인이 평범한 사람은 3,000원 내라고 그래요. 또 그리고 거지가 오면 4,000원 내라고 그래요. 그리고 1년에 한 번 목욕하러 온 사람은 5,000원 내라고 그래요. 물이 더러워지니까. 그런데 일본 관광객이 오면 7,000원 내라고 합니다. 예. 그만큼 탕이 더러워진다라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1년에 한 번 목욕한 사람이나 일주일에 한 번 목욕한 사람이나 한 달에 한 번 목욕한 사람이나 목욕탕에 가서 오래 있으면 때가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어린이들. 나오죠. 다 나와요. 우리는 모두가 다 죄 아래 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도 없도다. 바로 오늘날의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죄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은 노아의 방주를 준비시켜 주었습니다. 그렇죠? 모두가 다 물에서 심판받을 때. 노아의 방주는 오늘날의 교회를 상징합니다. 바로 교회는 모든 인류를 구원시킬 수 있는 바로 말씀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 그리고 소돔 고모라 같은 이 땅을 천사를 보내서 그들을 건져냈고, 그리고 애굽의 종살이에서 모세를 통해서 건져 주셨습니다. 구원시켜 줬죠. 하나님은 세 가지로 항상 말씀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천사를 준비하고, 그리고 사람을 준비해서 주의 종들을 통하여서 오늘날 수많은 영혼들을 죄악에서 건져 주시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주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에서 공포에서 우리를 구원시켜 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기쁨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새벽 시간에 새벽 예배 때 대장암 초기 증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변을 항상 꼭 봐라. 변의 색깔을 보고 빨간색이나 그리고 피가 나오고 그리고 시커먼 변이 나오면 그거는 대장암 초기 확률이 높다. 그리고 빈혈과 그 다음에 복통과 그리고 여러 가지 몸에 이상이 오면 빨리 병원을 가라. 그래서 얼마 전에 어떤 분도 이제 대장암 내시경 검사를 하셨습니다. 왜 그래요? 혹시 나에게 그 저주스러운 암이 찾아올까? 현대인은 누구나 각종 사고와 병과 여러 가지로부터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그 정서를 컨트롤하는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이 있는데 이 세로토닌이 조정이 안 되기 때문에 우울증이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약이 하나 개발됐는데 프로작이라는 약을 개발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신경이 안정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일시적인 처방에 끝납니다. 우울증으로 시달렸던 영국의 다이애나 왕세자 비나 전 미국 부통령 누구죠? 엘 고어. 그 엘 고어의 부인인 티퍼 고어도 이 약을 오랫동안 복용했습니다. 현대인들은 잠을 잘 못 자요. 현대인들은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불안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여러분이 찬양을 듣다가 여러분이 두려움을 해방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 시간에 주님은 여러분에게 두려움을 제거시켜 줄 것입니다. 마지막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뭐를 구원해 주셨느냐? 죽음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네 가지의 딜레마가 있습니다. 피할 수가 없어요. 첫째, 죽음은 누구나 죽는다라는 거예요. 남녀노소, 지식인 유무, 흑인종, 백인종, 재산이 많든 적든 누구나 죽는다라는 거예요. 순서가 없다라는 거예요. 두 번째, 이 죽음은 내가 언제 죽을지 알아요, 몰라요? 우리 학생, 내가 언제 죽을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이것이 딜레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미래가 불안한 거예요. 언제 죽을지 몰라요. 세 번째, 죽음은 테스트할 수 없다. 내가 한번 죽어볼까? 시험으로 시험하면 바로 죽는 것입니다. 끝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죽음이에요. 또 죽음은 아무도 해결할 자가 없습니다. 삼성의 돈병철 아십니까? 이병철 씨. 그가 죽기 전에 우리나라 유명한 조아무개 목사님을 불러왔습니다. 세계적인 목사님을 불러놓고 당신은 나에게 1년만 이 목숨을 연장시켜주면 당신이 원하는 만큼 내가 선교헌금을 드리겠다고 했을 때 그 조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그래요. 사랑하는 회장님, 나는 목숨을 1초도 연장시킬 수 없습니다. 생사화복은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그 대신에 예수 한번 믿어보시죠. 그런데 이병철 씨가 예수를 믿었습니까? 못 믿었습니다. 목사님, 내가 믿고 싶어도 안 믿어지는 걸 어떡합니까? 여러분은 언제부터 이렇게 예수를 잘 믿었습니까? 복됩니다. 여러분 축복받았습니다. 여러분 믿고 싶어도 안 믿어지는 사람도 있는데 여러분은 예수를 믿고 이 시간에 나온 거 얼마나 큰 축복이냐 이것입니다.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마치 벌이 침을 쏘고 죽는 것처럼 이 사망이 우리를 쏘려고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법칙을 깨뜨렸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성탄절날 바로 오늘 탄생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쁨이 충만한 것입니다. 죄로부터, 두려움으로부터, 사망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그 예수님, 바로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이 마음속에 모시고 일평생 이 기쁨을 여러분만 간직하지 말고 온 열방에 여러분의 기쁨을 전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2013년 성탄절 아침에 주님 오시옵소서. 두려움에 떠는 자를 주여 담대함을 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죄악으로부터 고통받는 성도들을 구원시켜 주시고, 죄와 사망에서 고통받고 있는 모든 질병으로부터 저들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세주가 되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